교대역 자백 강요 방지 대처 전략. 자백 강요 상황에서의 올바른 대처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경찰이나 수사기관에서 자백을 강제로 요구하거나 압박을 가하는 경우 이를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억지로 자백할 경우 나중에 이 자백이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침묵할 권리를 행사하십시오. 이는 법적으로 보장된 권리로 자백을 강요받거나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자신의 권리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수사관과의 대화에서 자신의 의사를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합리한 압박을 받거나 권리가 침해되는 상황이라면 이를 즉시 밝히고 변호사를 통해 법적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에게 즉시 연락하여 상황을 설명하고 자백을 강요받는 상황을 기록하는 것도 중요한 예방책입니다. 세 번째로 자백을 강요받을 경우 가능한 한 법적 절차를 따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백이 강요되거나 부당한 압박을 받는다면 법적인 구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항상 자신의 권리를 알고 법적 조언을 받으며 대응하는 것이 최선의 전략입니다.